마태를 부르신 예수님. 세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어요. 세리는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는 일을 했어요. 세리들은 걷어야 하는 돈 외에 거짓말로 많은 돈을 걷어서 가난한 사람들을 힘들게 하기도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세리를 미워했어요. 마태도 세리였어요. 그래서 물건을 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었어요.
지나가려면 돈을 내시오.
아유, 그, 그렇게 많은 돈을 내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다, 다, 당신이 다 가지려는 거잖아요.
어쨌든 돈을 안 낼 거면 지나가지도 마시오.
마태는 자기 마음대로 세금을 정해서 사람들의 돈을 빼앗았어요. 사람들은 자기 돈을 빼앗아서 부자가 된 마태를 미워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마태를 보셨어요. 마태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소문을 들어보니 예수님이 사람들의 병도 고쳐주시고 먹을 것도 주셨다는데, 아, 나는 사람들의 돈을 빼앗았으니 아마 예수님은 날 싫어하시겠지.
그런데 예수님이 마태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는 그동안 사람들의 돈을 빼앗아서 모았던 많은 돈을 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저, 저 같은 죄인도 사랑해 주시다니. 네, 예수님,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마태는 예수님께 감사하며 큰 잔치를 열었어요. 예수님이 마태의 집에 찾아오셨어요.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도 마태의 잔치에 참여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화가 났어요. 예수님이 마태 같은 죄인들과 함께 밥을 먹는 게 싫었기 때문이에요. 세상에서 제일 나쁜 죄인들과 함께 밥을 먹다니, 아, 이해할 수 없어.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죄인들도 사랑해서 이 땅에 온 것이다. 하나님은 죄인들도 사랑하신다. 마태와 다른 세리들, 그리고 죄인들이 계속해서 잔치를 열었어요. 이렇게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예수님을 따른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